권성동 돈 받았냐? 강원도 통일교회 돈 받았냐? 새끼야, 강원도에서도 나한테도 절해라! 권성동 나한테도 절해라! 내가 돈 줄게! 나한테도 절해! 내가 돈 줄게! 돈 줄게! 나한테 절하면 내가 돈 줄게! 쓰레기 짜져! 권성동! 권성동! 공무원 시험 합격시켜줄래? 성동아! 성동 내란 성동!
통일교에서 일억 원 받은 혐의 여전히 부인하세요?
평소에도 통일교 관계자들 만나셨어요?
윤영현 씨 조사 이후에 통화 시도하신 이유가 뭔가요?
자, 여기서 어, 참담한 심정입니다. 아, 문재인 정권 때에 검찰 탄압 수사가 생각이 납니다. 아, 무리한 수사, 부실한 구속영장 청구, 그리고 정치 권력과의 이해관계가 얽혀 있다는 점에서 문재인 검찰이나 이재명 특검은 동일합니다. 저는 그때도 결백했고 이번에도 결백합니다. 문재인 검찰의 수사가 거짓이었듯이 이재명 특검의 수사도 거짓입니다. 오늘 어, 법원에서 사실관계 그대로 밝히면서 잘 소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